안녕하세요, 별콩입니다. 오늘은 실시간을 켜보았어요. 제발 닉 예쁜 분들만 들어와라. 헐, 닉 진짜 예뻐. 헐, 유니콘님 안녕하세요. 일파 축하드려요, 유니콘. 반모 될까, 유니콘? 헐, 헐, 고마워. 넌 십이 년야, 언니. 잘 부탁해. 니칼라똥 저거 뭐야? 니칼라똥님 너무 늦으셨어요. 다음부터 일찍 보세요. 아린님 괜찮아요. 안 늦으셨어요. 저기요, 니칼라똥님. 제 폰에는 아린이님이 훨씬 더 일찍 오셨어요. 알고 말하세요. 라삐님 안녕하세요. 그리고 유니콘 언니 괜찮아. 눈티해도 돼.
야! 김별콩! 너 왜 계속 뭘 보내? 너 폰 일주일 동안 압수야. 빨리 자.
응, 안 돼. 끌게요. 한편 차단당한 니칼라똥은 아, 진짜 이건 닉차야. 복수해야겠어. 수리수리 마수리 거꾸로 닉차라. 얍. 탕! 일주일 후 별콩은 실시간을 키는데 안녕하세요, 별콩입니다. 오늘은 폰아 풀리고 실시간을 켜봤어요. 새똥구리님 안녕하세요. 혹시 반모 될까요? 헐 헐 고마워. 난 십이 년야 언니. 얘 왜 나랑 반모임? 유니콘님 반박이요. 아, 어, 어쩌지? 그, 그거야. 님이 소통을 잘 안 해주셔서야죠. 소통 많이 해주셨어야죠. 그럼 반박 안 했을 텐데. 니칼라똥님 안녕하세요. 닉 너무 제 취향이세요. 지금 시청자 니밖에 없지? 솔직하게 말할게. 나 진짜 거꾸로 닉차해. 몰랐어? 난 나보다 닉 입은 사람들 제일 싫어. 그냥 제일 싫어. 아, 망했다. 씨. 아, 새똥구리 언니 미안해. 제발 저격만 하지 말아줘. 나 진짜 망한단 말이야.